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간단한 제품을 통해서 NC 코드의 기능과 CAN bus를 이용한 NC Simulate, 즉 말씀드리자면은 수동 프로그래밍입니다. NC 프로그래밍인데 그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G-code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려운 코드가 프로그래밍 언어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Simulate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이 강좌만 들으시면은 쉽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Simulate로 NC 코드를 짜서 시뮬레이션 하기 전에 우선 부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간단한 G 코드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설명을 드릴 것은 이제 원호 절삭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X500이라는 3축 장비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AccuCenter라고 있는데 요거는 공작물 원점 좌표 잡을 때 절삭날이 있는 게 아니고 이런 형태로 해서 하는 건데, 이번 시간에는 AccuCenter를 사용하지 않고 1번 공구로 바로 평 end mill을 사용해서 바로 가공하는 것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end mill은 파이 10 평 end mill입니다. 평 end mill이라면은 완전히 이렇게 여기 코너 R은 어떻게 됩니까? 코너 R은 0인 거지. 0이면서 flat한 것을 end mill이라고 합니다. End mill의 장점은 뭡니까? End mill의 장점은 이쪽에도 날이 있고 이쪽에도 날이 있어 가지고 깊이라든지 측면을 모두 칠 수 있는 유용한 공구이기 때문에 밀링이라든지 머시닝 센터에서는 end mill이 없어서는 안 될 아주 기본적인 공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소재는 알루미늄이고 사이즈는 70, 70, 20이다. 요 정도 해서 이 제품을 가지고 실행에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은 이렇게, 강화 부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이즈가 70, 그 다음에 70, 두께가 20. 그 다음에 가공을 어떻게 할 거냐면은 한 번에 절입량을 5mm로 하고, 여기에 이제 공구 원점, 공작물 원점 좌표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가 0, 0, 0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공은 어떻게 하냐면은 한번 이렇게 쭉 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돌아가서 원을 이렇게 가공을 하고 필렛이라고 가공하고 chamfer를 가공하고 다시 원호를 가공하고 필렛을 가공하고 돌아오는 것으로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지만은 이 프로그램만 하시면은 여러분들 G-code 거의 배우셨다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G 코드라든지 M 보조 코드에 대한 기능들만 몇 가지 아시면은 나중에 현장에서 가공하는데 별 무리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에 준비 단계에서 주로 반드시 들어가면 좋겠다는 게 있죠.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거는 이거고, 이거는 프로그램 이름인데, 명인데, 반드시 G코드는 대문자로, 영어 대문자로 써야 됩니다. 무엇이든지 소문자로 쓰지 마시고 대문자로 쓰시고, 요거는 앞에 대문자, 영문자 O로 하고, 그 다음 숫자는 9999까지 아무 숫자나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고, 그 다음에 G40, G49, G80 있는데, G40은 뭐냐면은 공구, 경, 직경이죠. 보정을 취소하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공구 길이 보정을 취소하겠다. 그 다음에 고정 사이클을 취소하겠다. 그러면은 왜 앞에 이걸 적어 놓겠습니까? 예전에 수동 프로그램을 많이 할 때 앞에 작업자가 공구경 보정이라든지 길이 보정을 반드시 하게 되는데, 그걸 다음 작업자가 작업을 할 때 미처 요걸 취소를 안 해놓으면 앞에 보정한 값이 그대로 머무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작업하는 의미에서 초기 리셋 개념에서 404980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고정 사이클은 뭡니까? 어떤 드릴이라든지 탭이라든지 어떤 boring이라든지 그러한 것들이 이게 일관적으로 프로세스가 정해져 있는 가공을 이야기할 때 고정 사이클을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사실 이런 것들은 뭐 안 적어도 가공하는 데는 별 문제는 없습니다. 가공은 프로그램 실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G28, G91, Z00은 요까지는 하나 그냥 외워두시면 돼요. G28은 뭡니까? 기계좌표 원점 복귀지. 기계좌표. 그러니까 장비가 새로 나올 때 장비상에도 원점이 있습니다. 원점이 있고, 그 다음에 공작물은 어때요? 장비 안에 여러분들이 뭐 베드 위라든지 척 위에, 바이스 위에 아무 정해진 위치가 없기 때문에 정해진 위치에 공작물을 놓고 그 공작물의 원점을 작업자가 잡아주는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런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G91 같은 경우는 뭡니까? 정분좌표지. G90은 절대좌표 해서 나중에 이제 시뮬레이터로 하는 거 보면은 요 블록이 요 한 줄을 블록이라 그러죠. 블록이 실행될 때 스핀들이 공구가 기계 원점에 복귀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세미콜론은 EOB라 그럽니다. End of block이라고, 블록의 끝이다 해서 이렇게 해주는 게 정석입니다. 현대에서는 뭐 안 해도 되지만은 해주는 걸 정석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준비 작업을 거의 다 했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면은 공구를 우선 교환해야 되잖아. 공구. 가공을 하려면은 이제 공작물은 여러분들이 이제 설치를 했고, 베드 위에 어떤 공작물을 설치를 했고, 그 다음에 있는 게 연필을 깎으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연필은 요거고 칼이 있어야 되지. 칼. 칼은 요 공구가 되는 겁니다. 머시닝 센터에서는 이제 공구를 교환해야 될 거 아니야. 공구를 준비해서 깎을 준비를 하는데, 자, 그래서 공구는 1번 공구, 뭐 2번 공구, 3번 공구 여러 개 machining center마다 뭐 100개, 200개 공구도 장착하고 있는 게 있어요. 매거진에. 그걸 교환하는 장치가 이 그림에 나와 있네. 그죠? 요 그림이 뭐냐 하면은 요거는 ATC라고 이야기합니다. Automatic Tool 공구 Changer. 그러니까 자동 공구 교환 장치라고 해서 ATC. 요게 교환합니다. 교환하면서 만약에 M06 공구를 교환하시오, 1번 공구를 교환하시오 하면은 여기에 1번 공구가 있다면 1번 공구를 교환하는 겁니다. 이렇게 기존에 있는 공구를 매거진 안으로 집어넣는 역할도 하고, 그렇게 하면은 이제 처음에 여기 요 부분을 작업할 파이 10 작업할 공구를 교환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뭡니까? 이게 아큐 센터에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그래서 공작물 원점 잡으려고 하는데 여기서는 시뮬레이션 할 때는 1번 공구를 그냥 평 end mill로 잡고 바로 강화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공구를 불러왔으면은, 교환을 했으면은 이제 공구를 깎기 위해서 회전을 시키는데, 회전시키는 명령이 요겁니다. M03 정회전으로 1000 RPM으로 회전을 시켜라. 그러면은 어떤 상태입니까? 지금 위치는 기계 원점 좌표에서, 원점 좌표가 만약에 여기에서 쭉 해서 뭐 이 정도에 있다. 기계 원점. 여기에서 공구가 이제 돌고 있는 겁니다. 1번 공구가 돌면서 이제 1000rpm으로 돌면서 스탠바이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G54, G00, G90, X-10, Y-10 이렇게 돼 있죠. G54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하나의 장비 내에 spindle 위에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보통 6개의 공작물을 넣는다 치면은 G54, 55, 56, 57, 58, 59 이렇게 명명을 해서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저희들은 공작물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보통 G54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합니다. 하고 그 다음에 G00은 급속 이송, G01은 직선 보관이라 그래서 직선 절삭할 때 사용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급속 이송으로 그 다음에 G90은 절대좌표입니다. 절대좌표. 절대좌표라면은 다 아시겠지만은 XY 있다면은 뭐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10이다. 그러면은 이 좌표 값은 절대로 안 변하는 거죠. 만약에 공구가 여기에 있다 그러면은 X10, Y10으로 가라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가도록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정분좌표하고는 다르죠. 그래서 이 0 위치가 절대적으로 고정되어 있는 게 절대좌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X10, X-10, Y-10으로 가라. 그러면은 어디로 올 것 같습니까? 자, 여기에 저 G28 공작기계 머시닝 센터 원점 좌표가 있다 그러면은 자, 여기서 보면은 여기 마이너스 10, X 마이너스 10이라 그러면 요 점, 이 점으로 급속 이송으로 바로 날라오는 거죠. 바로 날라오죠. 여기서는 X, Z 좌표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쪽에 Z축으로 보면은 요게 G축이죠. 요게 G축, Z축으로 보면은 여기가 공작물 원점 좌표라 그러면은 XY 좌표, 아니, 기계 원점 좌표라 그러면 XY 좌표로 또 평행 이동해서 쭉 이 시점으로 오는 거지. 이 시점으로. 이 지점으로 공중에 떠 있는 거죠. 여기에서 공중에 떠 있습니다. 그 다음에 Z10으로 가라 그러면은 어때요? 공구 자체가 요 높이 한 10mm 높이로 요 이동을 이렇게 합니다. 여기가 Z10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G01 Z-5.0 feed 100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G00 할 때는 굳이 feed를 넣을 필요 없죠. 이송 속도. 이송 속도 하면은 100, 여기서는 100mm per minute이죠. 이게 분당 100mm를 이송해라 깎으면서. 그래서 절삭 이송, 직선 이송, 직선 절삭할 때는 반드시 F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G00은 장비에 설정된 속도가 있습니다. <coughs> 그래서 굳이 넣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요 위치에 있다 그러면은 여기 절삭하면서 직선 이송하면서 100mm per minute의 속도로 마이너스 5.0으로 내려가죠. 색상을 약간 바꿔가지고 하면은 자, 요 정도로 내려오죠. 이렇게 여기가 Z-5. 그래서 요 위치에 지금 있습니다. 요 위치에 있으면서 요 Z축으로 보면 5만큼 내려왔습니다. 내려오고 그 다음에 G41 D01 X50 하면은 이거는 공구경 보정입니다. 공구경 보정. 그 다음에 이쪽으로 깎기 때문에 공구가 이쪽으로 와야 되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공구경 좌측 보정 G41입니다. G41이 공구경 좌측 보정. 그 다음에 G42는 공구경 우측 보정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좌측하고 우측 생각할 때 깎이는 부위를 툴이 지나가는 부위를 여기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같이 공작물 위에서 같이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면 어때요? 왼손에 있죠, 공구가. 그래서 좌측 보정이 됩니다. 01X50 하면은 자, 어디로 갑니까 이게? 여기는 Y가 안 나와 있다는 건 뭡니까? Y는 마이너스 10 그대로 유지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이쪽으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5로 가는 게 요게 요겁니다. 그러니까 파이 10짜리 툴이기 때문에 5만큼 좌측으로 보정이 된 거지. 원래 X5 좌표는 어딥니까? 여기죠, 여기.
여긴데 공구경 D01에 이게 10이라는 직경을 넣어놨기 때문에 공구경 보정을 해서 5mm만큼 좌측으로 공구가 탁 움직입니다. 좌표는 5를 넣더라도 그게 공구 좌측 보정입니다. 좌측 보정. 그렇게 해서 일단 보정을 시켜서 스탠바이를 딱 시켜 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깎기 시작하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Y65로 해라. 이 위쪽에 보면은 뭡니까? 이 Y65가 생략된 게 뭐죠? 그러면은 G01 X는 얼마죠? X 5.0, Y65, F 100 이런 게 생략된 겁니다. 요거 하나만 하더라도 G01은 이런 것들은 modal 코드이기 때문에 계속 유효하게 다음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65로 가라 그러면 어떻습니까? 여기 스탠바이 된 공구가 쭉 깎으면서 65 요점이죠. 그러면 치우치니까 요점까지 깎습니다. 요점까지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색깔을 약간 바꾸면은 X65로 가라면은 어때요? X 방향으로 65로 쭉 가서 공구경 좌측 보정이기 때문에 65인데 70 위치에 가 있겠지. 5기 때문에 요도 이렇게 가는 게 요겁니다. 그 다음에 Y5로 가라면은 Y5로 이렇게 쭉 이동해서 좌측 보정이기 때문에 65가 여긴데 공구가 이쪽까지 이렇게 오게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고, 그 다음에 X5로 해라 그러면은 여기 쭉 이동해서 원래의 위치로 이렇게 돌아옵니다. 이렇게 원래 위치가 아니고 요 깎는 요 위치로 돌아오는 게 요겁니다. 요거. 그 다음에 Y25로 가라는 거는 자, Y25로 가라는 거는 여기에서 머물렀다가 요쪽 다시 요 가라는 겁니다. 요 가라는 게 요 지점이 25죠. 25. 그죠? Y로. 원을 가공하기 위해서 원 시작점으로 가라는 겁니다. 근데 25로 가는데 공구는 여기 있겠죠. 여기 요 위에. 공구 보정을 5mm 했기 때문에, 좌측 보정했기 때문에 5mm 더 가서 여기에 스탠바이 하고 있습니다. G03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G02는 G03 이렇게 하는데 G02는 뭡니까? 시계 방향 clockwise죠. G03은 반시계 방향 CCW, counter clockwise라 해서 반시계 방향인데, 자, 여기서 보면은 요거는 반시계 방향이죠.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서 그래서 G03이 되고, 그 다음에 반드시 원호는 요 종점의 좌표를 넣어야 됩니다. 종점의 좌표 Y는 45 맞죠? Y에 45, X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놔둬도 되는데 뭐 다 적어도 상관없어요. 뭐 X 5.0 적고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R을 10이다 그러면은 R10을 이렇게 딱 적어 주시면은 요까지 가공이 됩니다. 요까지. 공구는 좌측 보정이기 때문에 깎고 난 뒤에 여기에 위치해 있는, 그죠? 지금 최종적으로 이렇게 되는 게 여기에 있는 가공 프로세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직선 가공, 그 다음에 원호 가공을 다 했기 때문에 뭐 G-code 거의 다 배우셨다 해도 말이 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거, 여기에 있는 것만 정확히 알아두시면은 계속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좀 약간 생략하고 앞에서는 여기까지 와 있었는데 그냥 여기까지 가공을 했다고 생각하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절삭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거, 여기까지 오는 게 요겁니다. 요거.
직선절삭하면서 여기에서 60이죠. 60. X60. 원래 60은 60이 여기인데 따기를 하기 직전까지 온 겁니다. 온 거고, 그 다음에 X65하고 60은 요 위치까지 가공을 했는 거 여기 온 거고, 요게 요겁니다. 그 다음에 Y45 요까지 왔는 게 요거는 요겁니다. Y45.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이것도 뭡니까? 반시계 방향이죠. 그러면 G03, 그 다음에 종점의 좌표가 Y25 해서 깎고 나면은 저 공구는 이렇게 와 있네, 그죠? 요게 요 전체를 나타내는 겁니다. R10. 그 다음에 똑같습니다. 계속 반복입니다. 직선으로 깎아 가지고 R이 있기 앞까지 바로 요까지 오는 게 요거고, 그 다음에 G02는 뭡니까? G02는 아까 전에 시계 방향이라 그랬죠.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돌기 때문에 요까지 오는 겁니다. 여기 종점의 좌표가 X60이죠. Y가 5고 요 좌표가 지금 X60, Y5짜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거고, G01 X-10은 이렇게 해서 쭉 와서 이까지 나가버려요. 여기까지. 절삭 가공하면서 쭉 와서 이까지 나온 겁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나온 거죠. 나오고 그 다음에 G00 이제 이까지 나왔으면은 이제 가공은 끝난 겁니다. 요 형태로 가공을 다 끝났기 때문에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G00, G40, Z200은 뭡니까? 자, 요거는 G40은 공구경 보정 취소지. 보정 취소를 하면서 Z200을 해라. 뭐 G축이 이렇게 있다면은 지금은 요 선상에 있기 때문에 쭉 올라가서 어느 정도 이 높이 여기 하면은 요 높이가 200이라는 거죠. 200. 200으로 급속 이송해서 올라가라. G00. 공작물에서 완전히 떨어지라는 소리죠. 떨어지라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M05는 뭐냐면은 이제 작업을 다 했기 때문에 요거는 회전, 스핀들 정지, 스핀들 회전하는 공구를 정지. 그 다음에 M02는 프로그램 정지입니다. 프로그램 정지. 그러면은 한 프로세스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나온 G-code 개념만 제대로 아시면은 어떠한 복잡한 게 있더라도 다 반복입니다. 반복. 그렇게 사용하시면은 큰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